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닭가슴살 and 고구마 샐러드 185g 2팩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를 찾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은 제품인데요. 솔직하고 꼼꼼한 후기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첫인상 and 기본 정보. 처음 샐러드를 딱 받았을 때 깔끔하고 세련된 포장 디자인이 눈에 띄었어요. 185g 용량이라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 딱 적당해 보였죠. 닭가슴살과 고구마의 조합이라니 맛없을 수 없는 조합 아닌가요? 웃음. 맛 and 식감. 가장 중요한 맛. 닭가슴살은 퍽퍽하지 않고 부드러웠어요. 샐러드에 들어있는 소스가 닭가슴살의 풍미를 더욱 살려주는 느낌이었죠. 고구마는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워서 닭가슴살과 정말 잘 어울렸어요. 한 입 먹는 순간 이거다 싶었답니다. 장점 and 아쉬운 점. 장점. 간편함. 뜯어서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바쁜 아침이나 점심에 정말 유용해요. 건강. 닭가슴살과 고구마의 조합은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게 해주죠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도 좋을 것 같아요. 맛맛있는 건 두말하면 잔소리. 웃음. 특히 소스가 정말 맛있어요. 샐러드 맛을 확 살려주는 느낌. 아쉬운 점. 가격. 솔직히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하지만 맛과 영양, 간편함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 총평 and 추천 대상. 닭가슴살 and 고구마 샐러드 185g 2팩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. 맛, 영양, 간편함 이 세 가지를 모두 잡은 샐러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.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간편하게 해결하고 싶은 분, 다이어트 중이거나 식단 관리를 하는 분, 닭가슴살과 고구마의 환상적인 조합을 좋아하는 분. 총점 5점 만점에 4.5점. 가격만 조금 더 착하다면 5점 만점. 여러분도 닭가슴살 and 고구마 샐러드 꼭 한번 드셔보세요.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